저쪽 삼 점이 잘 안 되네, 지금. 저희 디펜스가 좋은 거겠죠? 저희도. <laughs> 각돌림 줄 것 같은데.
더블팀? 없다. 아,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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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막았다, 막았다. 아, 이게 들어가?
속공 줘요, 속공 줘, 그냥. 오케이, 오케이. 오 초 때문에.
아, 훌륭한 슛견제인데. <laughs> 팔이 짧아서, 제가.
아, 쏘리. 큰일 날 뻔했다.
어, 나이스, 나이스. 벌써 파울 작전 쓰시나?
지금부터 해야지. 따라잡으려면은. Good shot.
나이스.
수비 받구나 보다.
지금 이분들이 일 등 아닙니까?
비밀이에요. 예, 무패해야지.
오, 드디어 저희가.
아니, 아니, 어, 지금 큰일 나요.
<laughs>
까비.
와.
태연님 내려와야 돼요. 오케이. 이 대 일에 이 대 일. 아, 까비. 아, 나 반말했네. 죄송해요, 스리언님.
아, 구단주가 반말할 수도 있죠, 뭐.
아, 그래. 수비 똑바로 해, 우리. <laughs>
막았다.
나이스.
나이스리.
이게 팀박스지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
와!
까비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까비까비.
삼십 초. 예, 무조건 파울 할 거예요. 앞으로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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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까비, 까비. 어. 아니죠? 배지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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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화이팅!
<laughs>
Good shot.
나이스!
수비 확실해요. 오 점 이거 진짜 얼마 차이 안 나요, 이거.
예, 예. 까비?
와.
봐봐, 이거 금방이라니까, 생각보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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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앞으로, 앞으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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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건 의심해볼만해, 방금 거. Good shot? <laughs> 개꿀이래. 으흠.
나이스.
삼 점 잘 막아요. 해지 수비 이 점 줘도 되니까 삼 점 막아요.
삼 점 노린다.
아, 죄송해요.
와.
아, 나 뭐 했냐.
어, 나이스. 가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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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세요.
나이스.
나이스!
지금 이런 찬스가 계속 나, 나, 나니까 앞에서 지금 all court 들어오더라도 한둘만 뛰어봐요. 한둘만. 아, 갑돌림이 거기서 삼 점 쓸 줄은 몰랐네. 예, 팀파예요, 팀파. 파울 없이 십육 초에요, 십육 초. 사 점 차니까 삼 점만 무조건 맞고 저쪽 파작하더라도 삼 점만 계속 막으면 되거든요.
예. 예, 예.
예.
삼 점, 삼 점.
그리고 방금 칸나바로 같은 이렇게 쭉 치고 나가는 거 대충 눈치 보고 뛰면은 보이면 그냥 줘버려요. 오케이. 예, 예.
점 주고.
이 점 차거든요, 지금. 너무 멀면 안 돼요. 코트 넘어가면 안 돼요. 오케이. 오케이. 앞에. 아니다. 니가 어, 어, 어.
<laughs>
어. 나이스. 실패하면 역적인 거 알지? Good shot.
나이스.
어, 오케이. 삼 점만. 삼 점만. 나이스!
어, 나이스.
됐다. 됐다. 오, 들어갔어, 근데. 오, 소름.
와.
뛰어! 까비. 됐다.
나이스.
고생하셨습니다.
아휴, 고생하셨습니다. 또 카톡에 올려야지.